하나님의 평강이 지키시리라. 평강이. 빌립보서에는 감옥에 갇혀서 바울 선생님이 에베소서, 빌립보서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옥중서신 나가는데 쓴 편지 중에 빌립보서서를 기쁨의 서신이라. 바깥 아웃사이드에 있는 분이 감옥에 있는 분을 위로해야 되겠어요? 감옥에 있는 사람이 바깥에 있는 사람을 위로해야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감옥에 있는 바울이 내 안에 이 기쁨이 있는데 너희에게 이 기쁨을 전하노라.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환경에, 쇠사슬에, 감옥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확증인 것입니다. 바울이 기쁘지 않고 어떻게 기뻐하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복음은 기쁨이죠. 체크리스트 영적인 일 번이 늘상 고백을 하는 얘기가 바로 피스메이커, 평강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죽어가면서도 얼굴에는 천사와 같았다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이지 얼굴값 해야 돼요. 기쁨이 있었어요. 예수 믿는 것은 평강이에요, 평강. 예, 사람 이 세상을 떠나 소천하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근데 자는 것 같이 평강을 해요. 네, 평강을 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가장 행복이 평강이죠. 잠언에 보면은 심령이 막 복잡하면은 심령에 근심은 뼈도 썩게 만든다는, 뼈도 썩게 만든다. 마음의 평강이 그렇게 중요해요. 이 마음의 평강은 편한 것은 육적인 거죠. 세상적인 거죠. 티코 타다가 에쿠스를 타면은 편하다 그러지 평강하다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아파트가 십칠 층인데 십칠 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저번에 고장나가지고 걸어 올라가고 걸어 내려왔어요. 점검아니라고. 그러면 얼마나 다리가 아프고 힘들어 올라가려면 십칠 층까지. 그래 나중에 엘리베이터가 되면은 편하다 그러지 평강하다 하지 않아요. 평강은 하나님이 주는 것이. 그래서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돈과 환경과 출세와 명예와 이런 것들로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 무엇? 하나님으로부터 준 것이 평강입니다. 그 평강을 오늘 가지고 있느냐? 그 평강을 지켜라.
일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이제 마지막 말미에 인사 말씀을 하죠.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사랑하고 사랑. 예수님 안에서는 서로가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 자매들이지 않습니까? 천국 가면 김 목사야, 이 목사야, 박 목사야, 정 목사야, 권사야 아니에요. 직분 필요 없어요. 이 땅에 있을 때 하나님 일하기 위해서 필요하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한 형제예요, 자매요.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같이 주 안에 살아. 주 안에 있으면 사랑하고 사모하는 거예요. 교단도 관계없어요. 교파도 관계없어요. 사람이 갈라놓은 것이지 인간이 그렇게 못됐어요. 전 세계 교회 이백오십만 정도 교회 된다고 그래요. 전 이백오십만 교회가 이단이 아닌 이상 다 한 가족이에요. 천국의 한 아버지, 한 주님을 모시는 한 가족이라 그 말이에요. 주 안에서, 주 안에 있냐 이 말이에요. 제가 외국에 늘 있을 때, 선교사일 때 보면은 생판 모르고 처음 받는 검둥이도 백인도 만나지만 절대로 만난 적이 없는데도 Are you a Christian? Are you a real Christian? 당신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까? Yes, I'm Christian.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my brother, my sister, 오 나의 형제, 나의 자매 하면서 쪽쪽쪽쪽 빨아요. 외국 사람들은 꼭 볼에다가 쪽 소리를 내야 돼요. 소리를. 사랑의 입맞춤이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다 가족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사랑의 교회 본따서 좋은 것은 본받아야 되니까 영가족 한번 따라합시다. 영가족. 음, 집의 식구는 식구라고 하잖아요. 밥을 함께 먹는 식구. 우리도 물론 식구지만 영가족, 영원히 사는 가족, 영적인 가족. 하, 굉장히 좋은 단어라고 생각해요. 가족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가족이에요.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 배운 자도 있고 못 배운 자도 있고 가족이에요. 가족은 어때요? 조금 부딪힘이 있어도 튕겨나갑니까? 아니죠. 다시 돌아오잖아요. 우리 아들, 딸들이 부모가 마음이 안 맞고 속상한다고 집에 나가요. 뛰쳐나가요. 그래도 내 가족이요. 감옥에 가도 내 가족이요. 그래서 뼈라도 찾으려고 하고 시신이라도 찾으려고 하잖아요. 가족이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 식구예요. 끈끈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형제는 영원한 작별이에요. 영원한 작별. 그건 진짜 형제가 아니에요. 피를 나눈 형제 찌나 아니에요. 끝장이에요. 그런 지옥이에요. 나는 천국이고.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이 형제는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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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는 한 가족이에요. 예수님 안에. 그러니까 귀합니다. 그래서 저녁마다 어제도 기도하지만 참 뭐 전라남도 광주에서도 기도하러 들어오시고 평택에서도 제천에서도 용인에서도 우리 교회를 뛰쳐나갔는데도 용인에 가는 우리 서정호, 우리 안수 집사님, 최인숙 집사님 그 기도회를 들어오시고 우리 다 교회로 갔어요. 용인이 너무 멀잖아요. 용인에 가셨지만 가까운 교회로 가셨지만 또 기도회를 들어오시고 안부를 묻고 가족이에요. 그래서 우리 본교회는 영원히 잊지 마십시오. 우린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가족입니다. 그랬어요. 그런 거예요. 어디 교회를 가든. 음. 그런데 가족인데 이 절에 내가 유두, 유, 유오디아를 권한다. 순두게를 한다. 쉽게 얘기하면 유집사님, 순집사님이에요. 김집사님, 박집사님이에요. 유오디아라는 집사님하고 순두게라는 집사님. 이게 유집사님하고 순집사님이에요. 두 사람을 내가 권한다. 왜? 싸웠다 그 말이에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 품어라. 딴 마음 품으면 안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한번 따라합시다. 틀린 게 아니고 다르네요. 틀린 게 어디 있어요? 우리가 틀리다가 하니까 싸운 거예요. 아, 저렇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이걸 모르니까 싸우죠. 아, 저는 추돌적이고 저돌적이고 직선적이고 그래요. 제 스타일이잖아요. 외형적이잖아요. 엔디에피스인가? 뭐 엠비티아이에 나오잖아요. 제 아내는 내성적이에요. A형이고 저는 발랄, 통쾌, 직선적이에요. B형이죠. A형, B형 부딪히는 거예요. 그럼 그 십 년을 싸운 것 같아요. 모르니까. 그래서 상담 심리학을 공부하고 인생을 살아보니 그게 아니에요. 아내는 침착한 성격이에요. 두 번째 서랍 오른쪽 밑에 손수건, 세 번째 서랍 밑에 내복, 첫 번째 서랍은 바지. 딱딱딱딱딱 규모가 있어요, 정리를. 저는 그냥 막 이래야 설교도 잘 돼요. 그냥 그런 스타일이에요. 스타일이 달라요. 지금도 그래요. 나는 내 사무실에 이렇게 청소하고 책 보고 책 다 펴놓고 막 이렇게 설교 준비하고, 그러면 아내가 그걸 또 다 두드러 개우고 정리하고. 달라요. 그것 때문에 싸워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싸워요. 스타일이에요, 스타일. 다 달라요. 근데 유집사님하고 순집사님이 싸운 거예요, 싸운 거예요.
같은 예수님 믿고 같은 하나님인데 왜 싸우냐? 같은 마음 좀 품어라. 틀린 게 아니에요. 다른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열심히 일하는데 여호수아만 인정받고 앞장세울 때 갈렙이 있잖아요. 갈렙은 항상 옆에 있었거든요. 근데 갈렙을 성경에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갈렙이 질투한 적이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맨날 우두머리거든요. 전쟁, 승리. 근데 갈렙은 항상 뒷받침합니다. 끝까지 이름도 빛도 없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바울과 바나바. 바울은 굉장히 저돌적이죠. 근데 바울, 바울을 그렇게 만든 것은 바나바죠. 바나바. 바나바가 가서 끄집어서 그 보석을 찾아다 같은 담임 목사님을 세웠어요. 필요한 거예요. 저돌적인 사람도. 바나바 얼마나. 나중에는 싸우기도 했지만은 또 하나 되고. 이런 것들이 여호수아와 갈렙, 바울과 바나바, 마리, 마르다와 마리아, 그 얼마나 둘이 싸웁니까? 음. 있다는 거예요. 싸우는 사람도 있고 협력하는 사람도 있고. 무디와 생키가 있었습니다. 무디는 굉장히 말씀을 잘 전하고 무식해요. 단어도 틀려요. 문맥도 안 맞아요. 그런데 그가 설교를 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주셔서 많은 사람이 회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만 딱 들으면 요약을 딱 해가지고 찬송을 만들어요. 생키. 천재적이에요. 그 자리에서 즉흥으로 거기에 설교에 맞는 곡으로 쫙 연주를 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찬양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게 무디와 생키. 조영기 목사님과 최자실 목사님. 또, 또, 그, 그 안 만났으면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구설수에 올라오고. 근데 최자실 목사님이 조영기 목사님을 그렇게 응? 지켜주고 기도해줘서. 최자실 목사님이 없는 조영기 목사님은 사실은 인간적으로는 존재할 수 없어요. 물론 하나님이 하시지만. 최자실 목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조영기 목사님을 성적으로, 환경적으로, 이성적으로 보호해주고 지켜주신 거예요. 돈이 있었고 최자실 목사님, 조영기 목사님은 뭐 없었고, 다 이런 것이죠. 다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 잘 만나야 돼요. 우리 교회도 부목사님 못 만나서 내가 힘들어요. 이번에 또 김종진 전사님이 그만둔다고 그래요. 일 년 있다가 그만둔 거잖아요. 이게 뭐 팔 년인데 주의 종들이 뭐 거의 이십여 명 가까이 바뀐 것 같아요. 한 달 있다 가고 일주일 있다 가고 또 구해야 돼. 새벽마다 운전하시고 이렇게 일하고 그런 분이잖아요. 새벽에 오늘 또 운전 못 하니까 많이 안 나오시잖아요. 아프니까 감기 걸려서. 그분을 나무래서가 아니라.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잘 맞는다는 것. 이게 맞는다는 것. 여러분 부부간에도 그러잖아요. 이혼율이 우리나라가 오십 퍼센트 오이시디 일 등이라잖아요. 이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유두, 유집사님, 순집사님 싸우니까 그러지 마라. 참으로 나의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저 여인들을 돕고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 다 형제요, 동역자요, 하나님의 생명책이 우리가 있다. 여러분 유집사님, 순집사님 싸워봐야 하나님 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같이 간다니까. 영원히 살 형제요. 우르락 부르락 교회에서 하면 뭐하냐고. 가장 큰 문제가 교회에서 싸우는 거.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요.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요. 사탄만 좋아해요. 교회에서 싸웠다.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절대. 이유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 손해봐야 돼. 제가 성질이 급한 성격이기 때문에 여의도에 있을 때나 괌에 있을 때나 베트남에 있을 때나 막 주들적이에요. 저도 많이 싸웠어요. 부딪혔어요. 백 퍼센트 손해예요. 그분도 손해고. 전쟁 일어나 보십시오. 간단한 전쟁이 어디 있어요? 다 피 흘리고 똑똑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죽어요. 무서운 겁니다. 사탄이 하는 거예요. 사탄이. 지옥은 싸움이 있죠. 천국엔 절대 싸움이 없어요. 서울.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나님은 행복, 기쁨, 평강, 선하신 분. 예수 잘 믿는 건 뭐냐? 피스메이커. 다 합시다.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잖아요. 의에 주린 자가 복이 있나니. 이게 하나님의 관계죠. 사람의 관계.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요. 화평케 하는 자. 이 화목이 그렇게 중요해요. 예수님이 나를 배워라. 뭘 배워요? 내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 다 합시다. 온유와 겸손. 어, 여러분 온유하고 겸손한데 뭘 싸우게 했어요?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잘나고 내 방식, 내 철학, 내 생각. 아니죠. 주님의 생각이요. 이거잖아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이름이 누구 책이세요? 하나님의 생명책이에요. 다 누워서 침 뱉어봐요. 싸우려면 누워서 침을 택택 뱉어야 돼요. 침이 어디로 떨어져요? 다 내 형제예요. 여러분 지체끼리 싸워봐요. 지체라고 했거든 성경에. 내 주먹끼리 싸워봐요. 나만 취업해봐요. 내 몸만 아프지. 지체끼리. 손은 손 역할을 합니다. 달라요. 눈은 욕, 눈 역할을 하고. 싸우면 뭐예요? 지체라니까 지체. 몸이라 이거예요. 몸. 지체가 없는 몸이 어디 있어요?
교회는 지체예요. 어떤 사람은 성가대로, 어떤 사람은 봉사로, 어떤 사람은 기도로. 전부 가족 식구예요. 잘나든 못나든, 잘하든 못하든, 교회 안에는 잘하고 못하고 다 필요 없어요. 다 주님 안에. 그걸 얘기를 하는 거죠. 생명책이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다. 그러니까 결론은 사 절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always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까 여러분 한 구절에 기뻐하라 말을 두 번이나 강조하잖아요. 이 하울인이라는데 좀 도려줘요. 응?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쁨의 단어. 기쁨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중요해요. 기쁨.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것은 아웃사이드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중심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나온다. 성령이 확 기뻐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돈, 명예, 권력, 잘 되는 것 이런 거 가지고 기뻐하는 거. 아웃사이드에서. 그러니까는 막 치렁치렁 달고 그런 것들로 다 문신을 새기고 뭐 그리고 뭐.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속에서 내적인 거예요. 내적인. 예수님이 잘할 때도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내면의 세계가 그렇게 중요해요. 심령적인 거죠. 그리고 그 관용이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님이 곧 오신다. 관용. 너그러움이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냐? 육 절이요. 다 같이 읽읍시다. 주님의 아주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도, 기도와 간구, 너희 구할 것도 기도와, 다 기도예요. 기도, 기도, 기도예요. 기도도 기도고 간구도 기도고 구할 것도 기도 아니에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래, 아래인 것도 기도 아니에요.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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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면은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기도 안 하니까 막 자기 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 의가. 제가 가끔씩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에게 불만이 있으면 일곱 시간 이상 기도하고 오라고. 기도도 일곱 시간도 안 하는 사람이 무슨 얘기할 자기. 어떤 교회는 이용훈 목사님이 목회할 때 그랬대요. 새벽 기도 안 나온 사람은 직분도 주지 않고, 새벽 기도 안 나온 사람은 안수집사 장로를 하고 안 주고, 새벽 기도 안 나온 사람은 재직회 때 발언권을 주지 않겠다. 이야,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새벽 기도 안 나온 사람이 뭘 발언권을 해? 기도도 안 하는 안수집사가, 기도도 안 하는 권사님이 뭘 얘기를 다 따올 때 입 다물어. 그렇잖아요.
기도도 안 하고 내 생각 가지고 회의하려고. 그러니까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회의는 오래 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 조용히 목사님이 기도하는 분이라 그 천오백 명, 이천 명 장로님들하고 회의하는데 오 분, 길어야 삼십 분 안에 끝나요. 뭐 이렇게 합니다. 뭐 이렇게 합니다. 여기 의견 없으면 통과. 오케이. 오케이. 딱 끝. 기도하고 마치는. 절대로 회의 오래 하지 않아요. 지금도 이영호 목사님도 회의 오래 하시지 않은 걸로 소문났어요. 회의는 오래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서도 저번에 무슨 결정하는데 여기 전체에서 잠깐 오 분 하고 말았어요. 이렇게 합니다. 의 있어요? 없어요? 땡. 끝. 교회는 회의하면은요, 사탄이가 들어와요. 사탄이가. 뭔 내 생각이 나옵니까? 목사님이 기도하고 임원님들하고 기도해서 나가면 가는 거예요. 우리 어성경에 모여서 회의를 오 분 이상도 하는 것 같아요. 먹고 끝나는 거예요. 우리 총회 여기 어성경 지부가 있어요. 제가 지부장이에요. 회의 절대 오래 하지 않아요. 총무가 알아서 다 하도록 하고 제가 지부장으로서 그냥 순탄하게 가도록 하지. 뭘 그 의견 갖고 하냐 마냐 필요 없어요. 사탄만 좋아해요. 그 시간에 기도하고 그 시간에 전도하고 그 시간에 찬양하고. 할렐루야. 교회는 사, 사공이 많으면 뭐 한다고 그래요? 배가 배가 어디로 가요? 그렇잖아요. 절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은 기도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 여러분 천당에 가봐요. 이 세상 문제는 여러분 어렸을 때 그 장난감 갖고 막 딱지치기 하고 구슬치기 하고 싸우지만 그게 어른이 됐을 때 그거 봐요. 딱지, 구슬 뭐 필요해? 어른 되면 진짜 우리가 천국을 알고 진짜 예수님을 알고 진짜 주님을 모시면 이 문제가 문제로 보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요. 양보하면 됩니다. 손해보면 되는 겁니다. 희생하는 건 되는 거예요. 절대 싸움은 용납할 수 없다. 그리하면, 그렇게 기도만 하면 모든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강이 또 오잖아요. 아까도 아까도 평강 나왔잖아요. 평강. 예수님 아는 것은 평강. 평안, 평안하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주님의 평강, 기쁨이요. 예수님만을 생각해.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안에 산 것이라. 아니, 예수 안에 산다니까. 나는 죽었다고 하잖아요. 그 뭘 싸워. 그래서 여기 보니까 평강이, 평강이 누구 안에서? 예수, 예수, 예수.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 싸움을 어디서 와요? 마음 섭섭이죠. 생각. 생생내다가. 마음 생각. 그래서 끝으로 팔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고 무엇이든지 경건하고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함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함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무엇이든지. 집 안에서 샌 바가지가 바깥에도 나가서 샌단 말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상에 나가서도 성령 충만. 내가 어디 밥 먹으러 갔는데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자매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아이고 저도 크리스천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끼리만 쓰는 언어잖아. 할렐루야 이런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목사 입에서 튀어나오니까 그 자매도 어, 저도 크리스천이에요. 아이고 자매님 그러시구나. 역시 인상이 좋으시. 할렐루야. 저는 목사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 자매도 천국 만나겠죠. 무엇이든지 교회 안에서만 신앙이고 밖에 나가서는 세상 내 마음대로 살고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하고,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욕먹는 거예요. 우리의 자화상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든 밖에서든지 무엇이든지 사랑하고 무엇이든지 사랑하고 무슨 덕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뭘 배웠어요? 구 절. 너희에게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 배우고 받고 든 바. 배워야 돼요. 양육받아야 돼요. 이번엔 주일날도 네 분을 가르쳤습니다만 배워야 돼요. 자꾸 배워야 돼요. 우리 구역자님들이 사 가부터 십이 가까지 하라 했는데 하신 분 보고가 한 명도 없어. 어, 구역자님들 다시 교육을 해야 돼. 구역자님들이 능력이 없어요. 너무 괴로워요. 구역자님들이 사 가부터 오 가부터 그걸 자기가 공부해서 하라니까 못하니까 제가 가르쳐줘야지 다시. 보면 다 답이 있거든요. 읽으면 나오는데.
가르쳐야 돼요. 양육을 해야 돼요. 구역을. 사가, 오가, 육가, 칠가, 팔가, 구가, 십이가까지 책 다 주고, 강의책 다 주고, 책 다 주고, 녹음 파일 다 주고 전도하라 했는데 내한테 보고가 가르치, 다, 전부 다 양육했습니다. 구역장님 단 한 분도 없어. 엉뚱한 일을 해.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 교회가 이 양육이 부족한 것을 제가 느껴요. 그래서 내가 가르친 대로 가르치라 해도 안 해요, 구역장님들이. 그래서 이게 내 큰 목회의 약점이구나. 앞에서 기도를 하고 설교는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이 양육이 부족하구나. 그래서 우리 교회 양육을 다 해요. 구역장님들이 좀 젊고 발랄하고 인터넷도 하고 좀 이래야 되는데 구역장님들이 연세가 많아. 우리 교회에 노년층이 많다 보니까 젊은이들을 싹 바꾸라 했더니 젊은이들은 애기 길린이라고 정신없고, 우리가 이게 지금 부족해요. 배우고 자꾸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하라. 양육이 없으면 안 돼요. 제가 삼십 년 목회하면서 양육 없이 주일만 예배 드려가고 신앙 잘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절대로 안 자라요. 여의도 교회에서도요, 주일만 예배 드린 사람들은 절대로 믿음 안 자라요. 그래서 기본 교, 성경학교에 있고 성경대학을 해갖고 의무적으로 성경학교, 성경대학 전도 몇 명 하지 않으면 장로님, 안수집사님을 절대로 안 세워요. 여의도도. 기본 교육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양육을 받아야 돼요. 우리 교회는 양육 시스템이 없잖아요. 교회가 적으니까. 나 혼자잖아요. 내가 운전도 해야 돼요, 지금. 주의종이 한 명도 없잖아요. 주일만 얼굴 반짝 보이고 금요일만 오고 한 분 갔다 가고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있으면 쓰죠. 교회가 재정이 딸리니까. 요즘에 노동법에 걸려요. 삼백만 원 이상 줘야 돼요. 어떻게 줘요? 나도 삼백만 원 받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배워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열심히. 그래서 바울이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아닌가. 복음을 알아야 돼요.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바울이 지금 마지막 이 편지를 보면서 감옥에 있으면서도 배우고 감옥에 있으면서도 가르치는 그 바울의 심령이 여기에 서 있습니다. 이런 걸 알아야 평강이, 평강으로 시작해서 평강으로 마칩니다. 예수 믿는 것은 평강이에요. 그 평강이 어디서 오냐? 말씀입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라 진리예요. 내가 옳고 그르다, 이건 세상적인 겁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에요. 성경이 그런가? 예수님이 그런가? 진리가 그런가? 이게 답이에요. 우리가 항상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솔라 스크립투라. 말씀이 그런가? 말씀이 뭐라고요? 오직 예수. 구약이 예수, 신약이 예수.
다시 오실 예수. 오늘 또 모든 중심의 sentence는 예수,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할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떤 자세로 봉사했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기도해 드릴까? 우리의 모습이 항상 예수님. 그래야 할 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이 평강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요. 영적 보호막을 형성하라. 아무리 힘들어도 이 평강, 주님이 주신 평강을 잃으면 안 돼요. 세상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인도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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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예수님 말씀이거든요. 세상하고 비교도 안 돼요. 세상하고 그건, 그건 싸구려예요. 이미테이션이에요. 사라질 거예요. 순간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준 평강은 영원한 것, 영적인 것, 신령한 것, 새로운 것, 그 평안, 그 평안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도 이기고 자신도 이기고 마귀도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